자, 이번 강좌에는 베이컨 숙주볶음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베이컨, 그 다음에 숙주, 대파, 양파, 피망, 고추, 마늘, 죽순 이렇게 준비를 해보고요. 자, 소스는 굴소스가 필요합니다. 굴소스하고 혼다시, 후추, 소금을 약간 넣어서 완성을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들어가는 재료를 손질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베이컨은 적당한 크기에 따라서 잘라주시면 되는데요. 자, 마찬가지로 베이컨 같은 경우는 기름에 이제 볶게 되니까 너무 처음부터 너무 잘게 썰어 주시면은 줄어들 수 있으니까 어느 정도 좀 듬성듬성하게 좀 크기가 있게끔 준비해 주시면 됩니다. 오, 죽순. 자, 죽순은 세로 방향으로 썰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피망. 피망도 마찬가지로 어느 정도 길이가 나오게끔 썰어서 준비해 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대파는 어슷해서 어슷하게 어슷썰기로 준비해 주시면 됩니다. 양파는 슬라이스를 할 건데요. 마찬가지로 너무 얇지 않게 어느 정도 약간의 두께가 있게끔 썰어서 준비해 주시면 됩니다. 자, 마늘 고추는 이제 편으로 썰어 볼 건데요. 고추는 약간 어슷하게 썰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고추 같은 경우는 파란 색깔, 빨간 색깔, 자, 두 가지 색깔을 같이 이용해 주시면 색깔이 좀 더 조화롭게 되니까요. 하나를 다 썰지 마시고요. 만약에 두 가지 색깔이 있으면 두 가지 색깔을 섞어서 준비해 주시면은 어, 모양을 만들었을 때 화려하게 나올, 보일 수 있으니까요. 두 가지 색깔을 이용해 주시면 모양이 조금 더 예쁘게 나오실 것 같습니다. 자, 그럼 팬을 먼저 이제 달궈진 다음에 야채와 베이컨을 같이 이용해서 한번 볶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볶음 요리를 하실 때는 팬의 온도가 충분히 달궈진 상태에서 어느 정도 이제 팬이 조금 뜨거운 상태에서 만들어 주시면은 자, 야채나 베이컨의 불맛이 배기 때문에 조금 더 맛있게 드실 수 있을 겁니다. 팬이 어느 정도 달궈졌으면 자, 손질된 마늘 고추를 먼저 넣어서 볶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늘 고추가 볶아졌으면 그 다음에는 베이컨을 넣어서 한번 볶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는 준비된 야채를 같이 넣고 한번 볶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야채를 먼저 볶아주실 때 소금과 후추를 넣어서 밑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어느 정도 이제 볶아졌으면 마지막에 이제 숙주를 넣어서 한 번 더 살짝 볶아줄 건데요. 숙주를 넣었을 때는 숙주가 너무 낮은 온도에서 숨이 죽게끔 볶아주지 마시고요. 숙주에 숨이 살 수 있게끔, 그래서 씹었을 때 숙주의 맛이 조금 더 입안에서 퍼질 수 있도록 그렇게 센 불로 볶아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제 마지막으로 소스를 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앞에 이제 설명을 드렸을 때는 굴소스 한 테이블스푼이 들어간다고 했는데요. 굴소스는 이제 야채의 양이나 베이컨의 양에 따라서 틀려질 수 있으니까요. 그거는 꼭 한 테이블스푼이라고 정해놓지 마시고 재료에 따라서 조금씩 변화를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다시물을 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시물을 넣고 혼다시를 넣어서 간을 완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항상 센 불을 유지를 시켜 주시고요. 자, 숙주를 넣고 소스를 넣어서 어느 정도 숙주가 볶아졌으면 접시에 담아서 완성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다 볶아진 베이컨 숙주볶음을 접시에 한번 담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모든 야채가 골고루 보일 수 있게끔 들어간 재료 자체가 조금 다 풍성하게 다 보일 수 있을 만치만 놔주시면 됩니다. 자, 깻잎을 이용해서 깻잎을 얇게 썰어 가지고 자, 베이컨 숙주 볶음을 완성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베이컨 숙주볶음을 완성시켜 보았습니다. 궁금한 사항 있으시면 글을 남겨주시면 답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